오늘은 대지 이백 평에 주택 삼십 평인 정원을 구경 왔습니다. 들어가는 입구는 자갈을 깔고요. 그래서 차를 한 대 세울 수 있게 했습니다. 옆에는 백일홍이 활짝 폈어요. 집은 판넬로 지셨군요. 잔디를 아주 이쁘게 잘 깔아서 다듬으셨습니다. 한쪽에는 화분을 놓으셔서 꽃이 오는 사람을 반겨주고요. 자연석을 쌓고 야생화를 심으셨습니다. 위에는 화단을 만들어서 소나무를 심고 작약과 목단이 있습니다. 또 다른 한쪽에도 작약을 심고 야생화와 작약이 어울려지게 꽃이 활짝 폈습니다. 앞에는 베란다식으로 내서 화분을 놨습니다. 꽃이 폈어요. 산밑이에요. 시골입니다. 집을 판넬로 이쁘게 잘 지셨습니다. 집 앞에는 베란다를 내고요. 창문을 크게 냈습니다. 베란다 앞에는 화분을 놔서 보기 좋게 단장을 했습니다. 한쪽에는 철쭉과 야생화를 심었습니다. 여기 채송화 꽃도 활짝 폈어요. 한쪽 곁에는 창고로 쓸 수 있게 한 두 평 정도 농막을 갖다 놓으시고요. 또 대추나무도 있습니다.
대추나무도 있고 앉아서 쉴 수 있는 의자를 또 놓으셨습니다. 고추도 한 줄 심고요. 야생화를 많이 심으셨어요. 잔디밭 가운데는 둥근 소나무를 심고 밑에 야생화를 심었습니다. 채송화 꽃이 활짝 폈어요. 목련도 심으시고요. 여기는 한 평 정도 되는데 열무를 심으셨습니다. 열무를 심고 콩도 심고요. 여기는 벽돌로 둥글게 화단을 만들어서 화초를 심었습니다. 벽은 쥐똥나무로 단장을 했군요. 나무는 여러 가지를 많이 심어 놓으셨어요. 풀벌레 소리가 요란합니다. 야생화도 여러 가지 많이 심어 놓으시고요. 이 안엔 블루베리를 또 심어 놓으셨군요. 블루베리가 있습니다. 오늘은 잔디가 잘 다듬어진 정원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